중국의 천문 관측 기구들을 조사하고 돌아온 장영실. 세종은 그의 노고를 치하하며 면천을 거론한다.
또한 명의 문무를 배우고 온 서운관 신호 장영실을 면천시키고 벼슬을 제수하여.
전하, 장영실의 면천은 불가하옵나이다. 기생의 소생을 면천시킬 수는 없사옵나이다.
계속되는 대신들의 거센 반발. 하지만 세종은 결국 자신의 뜻대로 장영실에게 상의원 별좌직을 내린다. 노비에서 양반으로 새로운 인생이 펼쳐지는 순간이었다.
음. 뭐 아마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면천이 됐다는 거는 태종한테 이렇게 발탁돼서 궁에서 일하는 그 순간보다 훨씬 더 대단한 대단한 일인 거죠, 이게
음.
그러니까요.
지금. 예.
엄청난 일이죠.
음, 네.
그냥 면천도 아니고 노비에서 양반으로 수직 상승 엘리베이터를 탄 딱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이게 참
요즘으로 따지면 로또에 당첨된 것보다 더 대단한,
더한 거죠.
더한 거죠. 더한
더한 거죠.
그죠?
거죠, 이거는.
큰 사건인 거죠.
예.
네네. 아니 드라마 추노에서 이런 말 나오잖아요. 개보다 못한 게 노비의 삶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게 딱 이렇게 좀 대표적으로 표현해 주는 것 같은데 실제로 뭐 짐, 짐승 취급받고 물건 취급받고 계속 또 세속되고 정말 괴로운 이 낙인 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지금 말하자면 뭐 갑자기 금수저를 타고난 사람처럼 양반이 되어버린 건데.
그렇죠.
음.
그 말하는 도구가 신분 상승을 한다는 것은 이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실제로 영조 때 이만강이라는 아주 똑똑한 노비가 있었어요. 이거 참 이만강도 참 재밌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신분을 속이고요, 양반 행세를 하면서 과거 시험을 봐가지고 합격을 해요.
어, 오호.
아 진짜요? 진짜 똑똑했나 보네요.
그래가지고 관직에 나가요.
그게 가능해요?
오호.
오, 오.
그래서 십오 년 동안 관료 생활을 합니다.
우와.
우와.
나중에 이제 결국 이제 발각되어가지고 결국 다시 노비로 이제 떨어지게 되는데,
와, 그렇게 영화 같은 얘기가
야, 잔인하다, 진짜.
아, 이거
있어요.
우와.
굉장히, 이거 참 재밌는
오, 네.
재밌는 얘기네.
사람인데, 여기서 두 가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첫 번째는 정말 노비들한테 이 신분 상승은 꿈이었다.
네.
어,
정말 그 노, 로망이었다는 얘기죠. 또 하나는 뭐냐면 불가능이었다.
그러네요.
아, 아무리 십오 년 동안 관직 생활 하면서 뭘 해도 안 된다.
이건 쉬운 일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그러니까요.
KBS.